도시민이 농촌에서 주말 등을 보낼 수 있도록 임시 체류할 수 있는 농촌 체류형 쉼터도 도입됩니다. 현재 주말 농장 등의 목적으로 농촌에 거주하지 않는 도시민도 농지를 최대 영 점 일까지 보유할 수 있지만 주말 농장에 농막 농업용 창고시설을 놓고 임시 체류가 가능한 주거형으로 꾸미는 것은 불법입니다. 정부는 오 도 이촌 오 일은 도시, 이 일은 농촌 등 도시민들의 도농복합생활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를 감안해 이 같은 불법 농막 대신 합법적인 주거시설을 허용한다는 계획입니다. 도시민들이 큰 비용을 들이지 않더라도 농촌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함으로써 농촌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것입니다. 농장과 함께 소규모 주거시설 설치가 허용되는 독일의 클라인가르텐 등 해외 사례를 연구해 연내 법적 근거를 마련하겠다고 정부는 설명했습니다. 도시민들이 큰 비용을 들이지 않더라도 농촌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함으로써 농촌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것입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 토론회에서 농촌 체류형 쉼터 도입 방안을 내놨습니다. 체류형 쉼터는 도시민이나 주말 체험 영농인 등이 농촌 지역에 체류할 수 있는 임시 거주 시설입니다. 정부는 최근 도시민들의 도농복합생활 수요가 증가하는 상황에 맞춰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농촌 생활을 경험하게 함으로써 농촌 소멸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랫동안 불법 온상으로 방치된 농막이 체류형 쉼터라는 새로운 형태로 재탄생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정부 발표 내용을 모아봤습니다.
공부하면 하기 위해서 이걸로 하고 그 사이에 우레탄 폼이 들어가는 거네요.
제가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가로 세로가 참 잘 되네요. 가로 세로를 잘 활용해야 공간 활용이 되는군요.
예, 예. 그렇지. 그래서 여기 이제 세탁기 놓을 수 있게 공간을 만들고, 예.
네. 음, 세탁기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네요.
만들어주고, 예.
아, 여기는 진짜 완벽한 생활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일단은 우리가 이제 등하고 요건 이제 여기도 진공구를 같이 다 이제 방마다 예, 전기, 예.
아, 저게 에, 저런 거, 그, 아, 전기.
그래서 예, 전기가 문제 있을 때는 여기서 이제
아, 그래서 저는 이거만 봤어요. 두꺼비 집 같은 거.
예, 요거는 또 있지.
요거만 <laughs> 봤었는데, 예. 그거 두꺼비 집 봤죠.
예.
근데 두꺼비 집 말고 이게 뭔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 전공구 전기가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여기서 열면은 다 회로선이 다 있으니까.
네. 열어서
예.
편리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하신 것 같아요.
예. 편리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하고 이제 예, 한번.
네네. 그리고 이 높이가 괜찮아요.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아, 그런데 다락방에 창틀도 저렇게 있어가지고, 네, 창문이 두 개가 있어서 좋아 보여요.
예, 창도 양쪽 다.
그리고 바닥하고 이 모노륨 깔려 있고, 여기에는 이 바닥에도 판넬이 돼 있나 봐요.
거기도 다 판넬이 돼가 있어요.
어, 다락도 따뜻한 다락이네요.
전기 판넬이. 예.
이 편백나무 향이 참 좋군요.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이거 부드럽고.
예, 이건
난간이 <laughs> 난간이 이렇게 딱 내려다보면, 아래 내려다보면 재밌을 것 같은 난간이에요. 애들 여기 앉아서 다리 내려놓고, 예, 다리 내려놓고 이렇게 장난칠 수 있는 그런 참 좋은 다락방.
이제 애, 애들, 애들 올라가면은 좋아할 그런 공간이죠. 예.
하긴 어른도 그렇게 좋아하는데 다락방을 애들은 더 좋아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 밑에는 우리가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만들어.
네. 수납 공간.
예.
헉, 수납 공간도 다 원목으로 그렇게 그래도
예, 원목으로 해놓고, 예. 다른 업체는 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이제 징크되는 게 하는데, 이거는 다 원목으로.
예, 예. 네, 그런 걸로 했는데 이거 참 좋은데요. 이게 특이한 특별한 게 다른 점이네요. 더 또 숨바꼭질하기 좋겠네요. 애기들 들어가서 이 속에 숨겠다고 하겠네요.
음, 예.
전구 이 코드 꼽는 이런 것들도 이렇게 두 개만 놓는 게 아니고 여러 개 이렇게 놓여 있어서, 네, 편리하게 양쪽에 다 이렇게 돼 있어서,
예. 이제 코드를 우리가, 예. 거의, 예, 두 개씩. 예, 여기 많이, 예. 코너마다 다 빼놔 놓고, 예.
네, 이것도 좋은 점이고요. 이 창은 창도 좀 큰데,
창은 우리가 이제, 예, 좀 크게 유압창에 이제 피아를 또 이백삼십 바에서 이백오짜리인데, 여기, 여기, 이렇게.
예, 예, 여기가
예, 굉장히 이백오십 바입니다. 여기.
네,
이백오십 바에 여기 이제 십육 밀리미터 페아그라스로 이중창으로 이렇게.
이중창으로 십육 밀리미터 페어그라스.
요거는 이제 큰 창도, 예. 예. 그리고 이게 다, 다 단열이 단열 때문에 이렇게.
단열 때문에 이렇게 단단하게 두껍게 이렇게 하신 거네요.
예.
등도, 등도 좀 길다란 등으로 해놓아서, 아, 엘이디로 하셔서 요즘에 엘이디가 대세인 것 같아요.
등도 이거, 예, 엘이디 등으로, 예. 예, 예. 예, 지금 요즘 대세입니다.
예.
엘이디, 다 엘이디로 되지.
네. 거기다 이 천정이 다 전체적으로 편백이라서 들어올 때 향부터 달라요.
예. 예, 항, 이게 다음 외출해가 들어오면은 편백향은 항상 오래 가지.
네. 네. 편백향이 좀 가죠? 가기는?
예, 예, 시간이 상당히 오래 가요. 이게 한, 한 몇 년 가도 닫아놓고 있는 사람들은 몰라요.
네. 모르죠.
<laughs> 외출 해가 들어오면은 향이 좀 나죠.
이제 익숙해져서 모르지만, 네. 향이 그때는 나요.
예.
이 편백이 건강에 좋다고 그렇게, 그 거- 네.
예. 뭐 아토피에도 좋잖아. 그렇다. <laughs> 예.
아토피에도 좋다 그러고 물에도 강하고 그렇다고.
예, 예. 물에 굉장히 강해요.
물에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물에 강하고. 그래서 옛날에 이게 전부 욕조로 예, 쓰는 나무들이죠.
욕조로 쓰던 거. 네. 요새 편백이 대세네요.
예.
이게 농막이 아니라 이건 뭐 일반 주택에 네, 네, 생활하기도 편리할 것 같아요.
일반 주택이라고 벌써
간단한. 요새, 요즘에 미니멀, <laughs> 미니멀 유행하잖아요.
예, 예, 예.
딱 좋은 그 미니멀의 표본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전기 판넬 두 개가 하고 분리해갖고,
아, 분리되어 있어요.
예, 예.
전기 판넬이.
전기가 이제 일 난방, 이 난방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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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아, 이, 이 상태에서도 일, 이가 따로, 오, 센스 있으셔요.
그래야 이제 전기 절약 때문에.
네, 전기 중요하죠.
예.
절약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 전기 뭐 이런 것도 여기는 온수 뭐 다 이렇게 이제 세탁기도 비행온수가 되겠죠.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네.
이거는 왜냐하면 만약에 문제가 있을 때 이게 노출 방식으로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음,
요것만 캔만
were a year
그래서,
누르면은 다 수리가 가능하게끔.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정말 무료하신, 깊으신,
이제 일반적으로 지금 물이 다 녹지가 이렇게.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건 이제 문제가 있을 때는 요거만 캔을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네.
제끼면 빠지거든요.
time.
그래서 세워놔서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이렇게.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수납 공간도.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네. 있을 건 다 있어요.
I've seen a lot of change,
<laughs> 있을 게 다 있는
다 있어요. 예.
been through a lot of
다락까지,
예, 하나까지 다 있어요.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다락까지 다 있는. 아, 그리고 이번에 십이월에 이, 이 농막 도입하신 분들한테 이벤트 있다고 편백이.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예, 그 공간을 조금 이제 편백향도 좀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오래가는 편백향으로 기분 좋은 다락방에 편백향으로 계단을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해놓으셔가지고 오르고 내리는데 불편함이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올라가는 거 편하게 올라가다 편하게 내려올 수 있는.
또 애기들 놀러 가고 하면
I've seen a lot of
네.
위험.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네, 위험하지 않게 난간도 잘 해놓으셔서 아이들이 와서 놀아도 좋을 것 같고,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이게 이게
네,
But all will be okay,
간단해요.
간단하게 손잡이로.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나가시.
네, 공장에 이제 저희가 이걸, 이건 다락방 봤고요.
back a year ago.
전기판넬 봤고요. 제가 오늘 이벤트까지 말씀드렸어요. 공장 구경 가보시죠.
예, 이렇게 좀 단단한 걸로 두껍고, 예.
단단한 철판. 네.
그래야 이게 나중에 이게 지게발 기계라든지 크레인 달 때 이렇게 울림이 안 생기게끔.
네.
그래서 이게, 예, 예, 그래서.
집 자체가 뭐 균열이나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옮기는 과정에서도 예, 예, 틀어지거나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옮기는 과정에서 이게 문제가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방지 때문에 이렇게 철판 자체가 좀 두꺼운 걸로 하고, 여기 바닥을 최대한 신경 써갖고 하는 거예요.
네. 기초가 튼튼해야 되니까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고 하잖아.
다른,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단단한 곳에 지어야 되니까.
그러하고 이 바닥 밑에는 우리가 철판을, 철판, 아연 철판을 붙이고, 이게 우레폼으로 다 싸갖고 채워서, 예, 채워주고 합판을 십팔 밀리미터로 덮어줘요.
네. 네. 아, 이 안에도 폼으로 다 들어가서 덮어주고 합판으로 덮어주고.
예. 예, 예. 밑에 이게 아연 철판이 안 들어가면은 쥐가 들어가든지 뭐 이렇게 부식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아연 철판이 이렇게 들어가는군요.
그거 방지가 아연 철판을 예, 그렇게 진행해가지고 여기서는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첫째는 이제 그래서 이게 우리가 크레인도 달아갖고 이렇게 끌어내요.
아, 저 크레인으로 쫙 이렇게, 예.
여기서 다 제작해서, <laughs> 예, 예, 여기서 제작해갖고 이렇게 이게 작업을 해갖고 전부 다 바꿔야 돼요.
밖으로 내보내.
네. 그래서
배려심이 좋은 회사. <laughs> 네.
다 여기서 이제 뭐 언제가 예, 예.
아, 이 앞에 데크를 놓게 되면 거기다가 연결할 수 있는 전기선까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거는 이 하이볼이 해놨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다 이렇게
아, 차광, 그, 아, 미리 준비해 주신 거는.
예, 차강 아예 사전에 우리가 미리 박아갖고 미리 해갖고 예, 다 해갖고 예, 예.
아, 정말 배려, 배려심이 좋은. <laughs>
그
이름이 배려라고나 할까? 다누리는 배려. <laughs> 저 다락방 창문 좀 봐봐요.
<laughs> 예.
<laughs> 귀여워.
<laughs> 다락방 창은 다 양쪽에 다 뚫어놨어요.
네네, 양쪽에 아까 안에서 보니까 밖, 밖에서 저렇게 보니까 너무 또 귀엽네요.
예, 양쪽에 다 진행해놨어요. 예.
<laughs>
음. <laughs>
자, 이제 문을 닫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아, 문 닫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자석에 <laughs> 붙어 있어서 안 떨어질까 봐 걱정을 했는데 잘 닫히고요.
아니,
<laughs> 이렇게, 음, 다락방과 기본형 징크 판넬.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우레탄 폼과 징크 판넬. 다누리 다락형 농막, 농막을 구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이게 작업을 해갖고 전부 다 바꿔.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